자, 원앙마 포진을 두고 마가 안 움직이는 미션입니다. 예, 가볼게요. 일단 마가 못 나가니 포도 못 움직이고 상도 못 나가고 그런데, 제가 생각해본 결과, 예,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상 나가볼게요. 당겨오고, 이렇게. 이걸 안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봐, 계속 올라온단 말이야. 이야, 이렇게 와서 말을 쫓지 않을까요? 이분이 제 미션을 아나요? 혹시 알고 이렇게 오나? 예, 일단 상이 나가고. 마가 모험지니까 엄청 불편하죠? 네, 이건 지금은 이번 대국은 마가 안 움직이 미션이니까, 네, 야, 18급인데도 어렵긴 하네요. 야, 이거 이러면 제 상이 다 죽게 되는데, 야, 이 마가 차가우면 마도 죽어요. 일단 때려야 되겠네요, 여기를. 야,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냐? 상이 다 죽으니까 면이 없네요. 면이 허전하네. 야, 이거는 뭐야 이거.
때리고. 아, 이러면 차가 죽었다. 아, 그러네. 아, 제가 마가 나간다고 생각했는데 마가 못 나가는구나, 이제 보니. 오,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입니다. 아우, 이거는 포로 때리라는 건데. 야, 이거는 마가 못 움직여도 차가 지켜준다. 일단 저도 와서 면포를 한번 때려보자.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야, 포를 취하겠다. 때리면 포를 취한다. 말을 때리면 여기를 취하면서 장군 살을 내리면 맨포. 야, 위험한데. 위험한데. 야, 이거 참나. 움직일 수가 없네. 쫓고.
하하하. 하하하. 아, 이게 풀 것이 없단 말이야. 야, 말을 못 움직이는 게 이렇게 불편한 현실이구나. 이거 봐, 이거 봐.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오는데. 이야, 이거는 이전은 때려줘야 되겠네요. 때리면 상이 나온다는 건데, 기포를 하고 이제는, 야, 이제는 안 쳤네. 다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장군을 치면 차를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장군을 치고 장군 한 번 더 치고, 자, 차를 취하고, 아, 마가 나왔는데 일단 기포를 하죠. 마가 들어온다면 차가 들어와 지키면 되고, 자, 이렇게 들어와 지킬게요. 자, 여기 얼려서 말을 한번 쫓겠습니다. 예, 말을 한번 쫓겠어요. 이거는 취하고 여기 취했을 때 장군 차장군의 외통입니다. 야, 필살기 나오네요. 이 차장군의 외통이죠. 예, 이번 대국은 말을 안 움직이고 이기는 미션인데, 아, 18급이라 가능할 것 같아요. 예, 말을 안 움직이고 이기는 미션인데, 예, 이긴 것 같아요.
드락군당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뜨락군당님, 네. 별풍선 100개 후원 감사합니다.
마무리 필살기까지.
감사합니다. 예, 이 외통은 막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외통을 막을 수가 없으니 필살기가 나왔는데, 예, 아주 재밌었습니다. 예. <laughs> 야, 이게 원앙마가 말을 안 움직이니까 진짜, 예, 이게 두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 잘 넣었습니다. 예, 미션 잘 넣었습니다.